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야디 찍으러 왔습니다. 예, 오늘 비야디 볼 건데 뭐 잘 몰라요 저도. 예, 비야디 처음 보는 차여가지고 그냥 오늘 여러분들이랑 그냥 대충, 예, 대충 보는 정도로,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你好.
네 개. 왕.
잘 안 보, 안 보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?
별 관심 없어. <laughs> 나 차 보러 온 거지 뭐. 역사가 뭐. 원래 배터리 만들대잖아요. 배터리 만들던데. 근데 차까지 만드니까 얼마나 싸게 만들 수 있겠어요. 그렇죠? 예, 그게 대박인 거죠. 근데 잘 만들어야지. <laughs> 현대 기아랑 비비려고 나온 것 같아. 금액대가. 한번 보자고요, 우리 같이. 쭉 보세요, 쭉 쭉. 아, 근데 되게 크다, 차가. 프레임이 좋네요, 프레임이. 쇼바가 크네요. 정말 저렇게 들어갈까? 믿을 수가 있어야지. <laughs> 나름 인플루언서야 우리. 어?
응?
우리 인플루언서 됐어.
응.
어, 이런데 초청도 받아보고.
처음 초청 받아서 그런데. 그렇게 얘기하지 마.
아, 그럼 그렇게 하지 하지 마.
<laughs> 왜요? 벤츠 초대받을 수도 있어.
그럼 비엠도 초대받고 다 초대받고 있잖아 우리. 왜 그래?
비엠더블유는 아니죠.
비엠더블유? 그거지 돈 내고 갔지 우리는.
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? 너 귀가 왜 이렇게 크냐? 귀가 너무 큰 것 같아.
야, 나 왜 안 들어가 이거?
너도 귀가 커서 그런가 봐.
그 귀가 커. 임금님 귀여가지고 내가. 야, 아까 보니까 막 차가 막 점프도 하고 그래요. 어, 뭐 굳이 그럴 일이 있나 싶긴 한데 이렇게 놓고 파나? 여기 이제 아토 쓰리라는데 권피디 어때? 어때? 솔직히 얘기해봐. 아니야? 디테일이 괜찮네, 디테일이. 어.
이거 그거 아니냐, 아래? 범퍼는 약간 그 벤츠 이큐, 이큐를 따라한 느낌? 어. 이것도 약간 레이저 라이트 같은 느낌? 비엠더블유? 어, 중국 벤츠. 약간 그런 식. 어, 그런 느낌. 예. 몇 인치냐? 아, 십팔 인치네, 십팔 인치. 아, 근데 이거 어, 싸긴 싸. 아, 보조금 다 받으면은 뭐 이천만 원대 나올 수도 있다는데, 그러면은 그러니까 개인이 먼저 산다라기보다는 렌트 쪽에서 한번 싹 풀어가지고 어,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판매가 되지 않을까? 근데 나는 만약에 뭐 쏘카 같은 거 딱 했는데 니로나 이런 거 안 오고 이거 와도 재밌을 것 같은데?
아, 신기해서.
어, 그냥 신기해서. 충전구가 앞에 있네요, 앞에. 예. 야, 이거 봐봐. 희한한 게 있어. 이게 뭐야? 아, 이게 문 여는 거야? 야, 이건 뭐냐? 뭐 피아노 줄이, 기타가 있냐? 땡땡땡땡. 야, 근데 마감 좋다, 잉? 이런 부분. 이런 부분. 어. 원래 벤츠도요. 벤츠도 여기 보면은 땜질, 땜질 이빠이 돼 있거든요. 아, 근데 확실히 아시아 사람들이 섬세하게 잘 만들긴 해요, 보면은. 트렁크 닫은 모습은 어떻게 못 보나? 아, 여기 있네. 트렁크 닫은 모습. 아니, 생각보다 생긴 게 괜찮지 않아? 그래, 괜찮네. 예, 한 삼천만 원 초반대의 느낌. 예. 여기서 뭘 더 우리가 바라는 것 자체가 이상하죠, 전기차인데. 트렁크 한번 열어. 뭐야, 와우. 야, 뭐야. 잠깐만, 너무 쌍스럽게 열리는 거 아니야, 이거? 뭐 고리도 걸어놓은 게 없네. 아, 괜찮은 것 같은데? 야, 이것도 있다, 야. 전동 트렁크도 있다, 야. 어, 그렇지. 이거 빼놓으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제 큰일 난단 말이야, 이거. 그럼 이거랑 통풍, 통풍 있나 보러 가자. <laughs> 야, 근데 시트백 괜찮네. 야, 소형 따위가 약간 스포츠 시트를 하고 있는 느낌?
어, 약간 그런 세미 버킷.
음. 근데 이 이 열은 그렇지 않은, 일 열과 이 열이 다른. 좋아요. 아우. 야. 약간, 약간 가죽이 좀 살짝 떠 있는 느낌이 난다. 어, 이거 왜 이렇게 낮아? 잠깐만. 그냥 그래. 어. 그리고 나는 이제 항상 차 살 때 이제 차 살 때 마감, 마감. 마감인데 사실 뭐 삼천만 원짜리 차에서 뭘 마감을 그렇게 할 수 있지만. 야, 이거 뭐냐 이거? 아, 송풍구구나. 나 이게 처음에 이게 뭔 디자인인가 했어요. 이게 뭐 자물쇠 그거 옛날에 그거 있잖아, 알지? 하나 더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.
어, 이거, 이거?
뭐야?
이거 송풍구.
어?
송풍구야.
어.
야, 기어봉은 무슨 그건데? 기차, 기차, 기차 이거 레버인데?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어, 키 괜찮다, 키. 어, 키는 괜찮아. 무게감 적당하고. 이게, 어, 좋네. 이거 돌리다 부셔지면 어떡하냐. 아, 그래? 자, 다음번 차는 SEAL 세븐이랍니다. 아, 이거 진짜 괜찮다, 생긴 게. 근데 휠 디자인은 진짜 벤츠인데, 이거? 그 이큐 벤츠 휠 다 갖다가 가져온 것 같은데? 아, 진짜 비슷해. 엄청 비슷해. 이런 부분들, 하단 범퍼 부분이나 디자인이 이게 디알엘일 거 아니야, 디알엘. 이 부분이 싹 디알엘일 건데 괜찮네. 어, 괜찮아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불만 안 나면 돼요. <laughs> 근 한 삼, 사 년간만 불 안 나면 어, 대박 납니다. 예, 금액이 워낙 좋다 보니까. 예, 근데 불 나면 순간 진짜 이거는 끝납니다. 아, 괜찮네요, 실내. 저기 다 모니터가인가 보구나, 저게 양옆으로. 어, 듀얼 무선 충전도 있습니다. 저쪽에 보니까 깔끔하다 되게. 마감도 보면은 가죽, 가운데는 스웨이드. 약간 스웨이드랑 가죽이랑 잘 써놨어. 어, 약간 버킷 시트 느낌? 근데 뒤는 그렇지 않은. 어. 이것도 근데 보면은 디자인 되게 좋아요, 진짜로. 이게 얼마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네, 괜찮은 것 같아요, 디자인은. 자, 마지막으로 볼 차 실이에요. 실. 실. 뭔 뜻이냐, 실이? 아, 약간 <laughs> 기억이 안 나. 어쨌든 이렇게 생겼어요. 생긴 거는 약간 아이오닉 식스보다 좀 이쁜 느낌? 네, 그런 느낌. 아이오닉 식스를 아주 잘 다듬어 놓은 느낌. 이게 중형이라고 했나? 중형이겠지 뭐, 그치? 중형 사이즈니까. 근데 아니, 생긴 거는 예뻐요. 생긴 건 정말 이쁜데 이건 금액이 얼마지? 왜 금액을 안 알려줘?
이거?
어, 아토 쓰리만 알려주고 왜 얘만 안.
아직 출시 예정이잖아.
그래? 대략 이게 얼마만 살래요? 얼마면 사?
이거?
어, 한 오, 안 사지?
안 사. 그냥 안 사. <laughs> 농담이고.
<laughs>
이거 한 글쎄. 근데 이게 스펙이 좋더라고.
아, 좋지.
어, 제로백이 삼 점 구 초였나 삼 점 칠 초였나 그러잖아.
어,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데 차 되게 부심 세거든요, 여러분들.
아토 쓰리는 오히려 사겠어.
제 회사 차로?
실용적으로 좀 싸니까. 어, 회사차로.
어, 회사 차로.
근데 얘는 뭔가 이거 타고 내가 어씨 뭔가 이 하차감이 없잖아.
어,
그러니까 이거는 모르겠어. 미지수. 이건 미지수.
애매해. 애매합니다. 예, 애매해요. 디자인도, 아, 내가 이거 어디서 봤는데, 이 디자인 이거. 이, 이거.
이거는 그랑콜레오스.
아, 그랜 콜레오스인가?
어.
아, 맞아, 맞아. 어디서 보았다는 느낌이 있었어.
그리고 이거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이큐.
아, 이큐.
이큐.
아, 왜, 왜 내 차를 갖다 붙이고 그래?
역시 짱츠.
<laughs> 짱치 타면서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뭐 밑에 디퓨저가 뭐 이렇게 크냐, 전기차가? 디퓨저가 왜 있어, 근데 전기차에? 아, 그치. 나는 그러니까 오히려 차는 모르겠고, 어떻게든 뭐 마케팅 팀에서 잘 하시겠지만은, 도이치랑 뭐 하모니 오토랑 큰 대형, 대형에서 딜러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뭔가, 아, 있긴 있나 보네. 약간 그런 느낌? 예, 그 느낌은 있어요. 그래서 사지 않을까요? 예, 정말 아까 그 딱 그 얘기예요. 정말 불만 안 나면 돼요. 예, 불 나는 순간 정말 끝납니다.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어, 정말 정말 작정하고 할 것 같은 느낌? 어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. 예, 이렇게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은 안 팔리잖아요. 어느 딜러사건 옛날에 벤츠나 비엠 똑같았어요. 딜러사 한 군데에서 딱, 어? 미친 척 하는 순간 할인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, 예, 라는 기대. 자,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비와이디에서 초청을 해주셔서, 예, 확인을 해봤는데, 차를 봤는데, 어, 아토3 먼저 풀리니까 보여주긴 하지만 다른 차도 좀 보여주지. 문은 왜 잠궈놨어? 진짜로 멀리서 왔는데 <laughs> 좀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. 예, 확실히. 그리고 이제 딜러사가 있음 말씀드렸잖아요. 예, 딜러사가 여러 개다라는 거는 추후에 안 팔리면, 예, 할인을 때릴 수도 있다, 예, 라는 거. 그게 이제 역사니까. 예, 그게 역사입니다, 여러분들. 벤츠나 비엠더블유 역사도 그래요. 예, 딜러사가 여러 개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다 라는 정도만, 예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떻게 뭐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스낵 영상이라고 봐주세요. 예, 사람 너무 많고 복잡해가지고 막 차를 자세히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더 좋은 영상, 어, 항상 찾아뵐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